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정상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언론에서는 기준금리가 고점이다. 그래서 부동산이 다시 반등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안 속죠. 그래서 오늘은 금리와 상관없이 부동산이 왜 더 폭락할 수밖에 없는지, 정상화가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할인 분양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 지나면은 이제 할인 분양이 쏟아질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 피에프 만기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해서 엄청나게 돌아옵니다. 한국기업평가에서 제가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이에이급 회사, A급 회사, 비비비급 회사 이런 회사들로 나눠놨다는 건데요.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그래프가 복잡한데 검은색으로 테두리를 친 게 있거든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육 개월이 지나서 만기가 도래할 피에프 대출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만기가 온다는 거죠. 보시면은 비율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대부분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이제 만기가 다시 오는 거예요. 얼마 전에 피에프로 한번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피에프 만기는 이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생각엔 어때요? 이미 앞에서 힘 다 썼죠. 총알이라고 할까요? 지금 자금 다 소모해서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올 유월부터는 건설사가 무너지던지 아니면 할인 분양이 쏟아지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 피에프 만기가 뭐 유월부터 돌아오면은 그거를 갚을 수 있으면 돼요. 근데 문제는 입주율이 감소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입주율 감소하는 거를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퍼센트가 입주를 했어요. 거의 다 입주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월 같은 경우에는 입주율이 육십삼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입주를 못하고 있어요. 왜 못하고 있냐? 이거 이유를 봤을 때 기존 주택이 매각되지 않아서 입주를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또 세입자가 확보되지 않아서 입주를 못한다. 그러니까 전세가 안 나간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입주를 못하는 게 삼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세입자 못 구하고 기존 주택이 안 팔리니까 입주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입주를 해야지 중도금이 들어오는 거죠. 그거를 건설사들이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중도금을. 결국에는 피에프가 부실이 날 수 있다는 거죠. 입주할 사람들한테 중도금을 받아서 이 은행한테 돌려줘야 되잖아요. 지금 사업 구조를 보면은 피에프 상한 자금은 뭐 육 차 뭐 이렇게까지 회사별로 다르겠죠. 당연히. 아무튼 중도금은 이렇게 뒤에 가서 이렇게 중도금을 받잖아요. 근데 이제 집을 계약한 사람들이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고 뭐 세입자를 구하지도 못해가지고 잔금을 내지 않으면은 이런 피에프 대출들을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갚을 수가 없습니다.
할인 분양해서라도 갚아야 됩니다. 지금 이 피에프 위험도 있는데 지금 수익 감소도 문제가 됩니다. 같은 보고서에서 지금 시나리오별 뭐 분양 수익 이게 계산된 게 있더라고요. 이거를 보면은 지금 수익이 아무튼 감소하는 거예요. 얼마나 빨리 감소할 것이냐 이거를 좀 계산한 거예요. 빨간색 쪽이 조금 빨리 감소하고 파란색 쪽이 조금 늦게 감소하고 뭐 그 정도 차이예요. 그러니까 회사 뭐 에이에이급, A급, 비비비급 이렇게 나눠놨는데 백 퍼센트 확실한 거는 수익이 무조건 나빠진다는 겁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수익이 감소하면은 돈이 부족하게 된다는 겁니다. 건설사들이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할인 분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이 절반까지 나빠지는 기간을 계산을 해보니까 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렇게 계속 안 좋아질 것이다. 이제 그 전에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렇게 계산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삼 년 동안은 사실상 건설사들이 현금이 어떻다는 거죠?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무엇에 들어간다? 할인 분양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할인 분양이 나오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볼 수 있어요. 할인 분양 안 하고 해외 나가서 돈을 벌 수도 있죠. 그걸 어떻게 버틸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제 해외 나가서 돈을 번다는 거는 이제 해외 네트워크가 잘 갖춰진 대기업들이 가능한 거겠죠. 중소건설사들 해외로 나가긴 좀 어렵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수익이 감소하는 만큼 분명히 할인 분양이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악화되고 피에프 만기가 도래하면서 이 건설사별 부채 비율 전망도 계산이 돼 있는데요. 그래프가 굉장히 복잡한데 약간 빨간색을 보시면 돼요. 빨간색을 보시면 뭐 상황이 안 좋을 때 부채 비율이 얼마나 올라갈 것이냐 뭐 이걸 봤을 때 에이에이급은 구십에서 백 퍼센트, A급 회사들은 백구십 정도에서 이백이십 퍼센트, 비비비급은 한 이백이십팔 퍼센트에서 이백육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부채가 상승할 수 있다. 이게 계산이 됐어요. 이제 A급하고 비비비급은 기본 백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뭐 이백육십 퍼센트, 이백팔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부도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열심히 할인 분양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언론에 이렇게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빨리 팔아야지 이 수익이 조금 괜찮아지고 또 부채 비율도 빨리 청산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대로 갔다가는 자 그냥 망하는 길밖에 없다. 지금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부동산이 폭락하고 이 정상화로 갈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에는 경매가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어떤 물량이 많이 쏟아지냐? 자영업자들의 경매 물량이 쏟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영업자 대출이 천조가 넘었죠. 자영업자들도 그냥 대출받은 게 아니라 담보 대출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자영업자들이 지금 왜 위험하냐? 이 대출이 너무 많아요. 이번에 대출 구조를 보면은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신용도가 좋은 사람이 대출을 많이 받았어요. 전문직들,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이 오히려 대출을 더 많이 받았어요. 직장이 안정이 돼 있다면은 버틸 수는 있거든요. 물론 손해는 보겠지만, 하지만 자영업자들은 이게 답이 없어요. 이 안에 통계를 자세히 보면은 금융기관에서 세 곳 이상 대출을 받은 사람, 다중채무자, 이 사람들이 한 백칠십삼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백칠십삼만 명입니다. 백칠십 명이 아니라.
그 금액만 칠백이십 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중채무자의 일 인당 평균 채무액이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거 갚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장사가 잘 되면은 갚을 수 있겠는데 그것도 아주 잘 돼야 되겠죠. 그냥 조금 잘 되면은 이 빚을 갚을 수 있을까요? 자영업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자영업자분들 이야기 들으면은 마진율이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이게 갚기도 쉽지 않고 무너지기도 굉장히 쉬운 구조입니다. 결국에는 이게 또 물가 폭등이 연동이 되거든요. 이게 물가가 폭등이 되면은 자영업자 타격이 더 크잖아요. 직장인들이야 뭐 집에서 조금 밥을 먹거나 지출을 줄여서 이제 어느 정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 자영업자들은 원가도 올라 직장인들이 나와서 안 먹으면은 결국에는 매출도 줄어 두 배로 더 어려운 거예요. 여기서 이 백칠십삼만 명, 칠백이십 조, 일 인당 평균 사억 이천만 원, 이게 곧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물가 잡는 거를 약간 포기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지금 무서운 거는 물가가 다시 폭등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더 무섭거든요. 지금 지난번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두바이유 현물 가격하고 물가 상승률 그래프입니다. 거의 일치를 하잖아요. 두바이유가 다시 상승을 했어요. 오펙에서 감산을 해서 다시 상승을 한 건데 저 파도가 한 번 더 온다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첫 번째 파도에서는 체력이라도 있었는데 두 번째 파도가 오면은 이건 너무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조금 자세히 분석은 해봐야 돼요. 왜냐면은 원유 가격은 그쪽에서 감산한다고 폭등할 수도 있고 폭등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과거에 감산을 했다고 하더라도 실패한 사례가 있어요. 이제 오펙에서 회의를 해서 감산을 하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걸 다 지키면은 괜찮아요. 다른 사람은 감산하는데 나는 몰래 생산을 늘려서 이제 더 많이 팔면은 지금 이 합의는 깨지기 쉬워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우리나라가 어떻게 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두바이유 가격 이거 상승한다면은 이 차 물가 폭등, 이 충격을 알고 계셔야 돼요. 모두가 다 힘든 건데 그 중에서 자영업자가 힘들어서 여기서 경매 물량이 어떻게 된다? 쏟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물량이 상상 이상으로 쏟아질 수도 있어요. 이제 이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할인 분양이 쏟아지고 경매가 쏟아지는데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까요? 상승할 수 없습니다. 폭락하면 더 폭락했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상승 이제 말도 안 된다. 오히려 더 폭락, 그러니까 정상화가 됐으면은 정상화가 됐지 절대 상승할 수 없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